네, 좋아요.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아요?
네네.
선물 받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 <laughs> 본인 돈으로? 자, 이거 쓰리디 광폭 목걸이에요. 이게 대나무 체인 중에서 제일 굵은 목걸이인데 폭이 한 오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열 돈짜리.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저 유튜브 보고.
<laughs> 그래서 예, 바로 오십 센티미터 열 돈짜리가 있어가지고 바로 이제 출고할 거고요. 요것만 십팔 케이 골이에요. 요것만, 어, 여기 보증서에 보시면은 영 점 칠삼 그램 따로입니다. 별도 중량이에요. 예, 그러면 중량 한번 확인하고 바로 출고해 드릴게요. 네. 자, 영영영 돼 있고요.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삼십팔 점 이삼 그램 나왔습니다. 삼십팔 점 이삼 그램, 아, 빼기 삼십칠 점 오 그램 빼면은 영 점 칠삼 그램이 십팔 케이 골이에요. 아까 보증서 보셨죠?
네네.
여기 있고, 네. 자, 이게 길이 오십 센티미터예요. 착용하셨는데 굉장히 볼륨감 있어 보이죠?
네네.
굵어 보이죠?
네, 좋아요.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아요?
네네.
선물 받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 <laughs> 본인 돈으로? 자, 멋지게 착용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